네, 첫 순서 과학을 알면 세상이 즐겁답니다. 가을 환절기 신종플루 대유행이 예고되면서 국민적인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걱정과 불안보다는 제대로 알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신종플루에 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류의 삶을 위협하고 있는 바이러스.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은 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을 감염시켰고 이 가운데 사천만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 천구백오십칠 년 중국에서 발견된 아시아 독감으로 이백만여 명, 천구백육십팔 년 홍콩 독감으로 백만여 명이 사망했다. 이천이 년 호흡기 질환인 사스는 팔백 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이천삼 년 이후 십오 개국에선 이백육십여 명이 조류 독감에 걸려 사망했다. 전 세계적 재난인 신종플루. 그 위험성은 어느 정도인지 신종플루에 관한 모든 오해와 진실을 풀어보자. 전 세계는 신종플루의 공포에 떨고 있다. 사망자는 속출하고 국내 감염자 수는 삼천 명을 넘어섰다. 휴교령을 내리는 학교도 늘고 있어 불안감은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 미국에선 올해 미국인의 절반가량이 신종플루에 감염되고 이 가운데 구만 명이 숨질 것이라는 암울한 경고를 내놨다. 각국 정부는 신종플루 치료제 확보에 비상이 걸렸고 품귀 현상으로 치료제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실정이다.
That stretch vaccine.
세계는 지금 신종플루와 전쟁 중인 것이다.
신종인플루엔자는 삼월 십팔일 날 멕시코에서 첫 보고가 일어난 이후에 어, 며칠 사이에 천 명 이상의 감염자가 발생을 했고 이 가운데 백오십 명 이상이 사망을 했습니다. 이후 북미와 전 세계적으로 전파가 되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팔월 십삼일 기준, 기준으로 하면 십팔만 명 이상이 발생을 했고 이 중 사망은 천팔백 명이 이릅니다. 그래서 유월 십일일 이런 빠른 확산에 대비해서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전 세계적인 유행인 육 단계로 일단은 경보를 발령을 했습니다.
사람, 돼지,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유전물질이 혼합되어 있는 새로운 형태의 바이러스 신종 인플루엔자. 이천구 년 사월 멕시코와 미국 등지에서 발생한 뒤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었다. 많은 전문가들은 신종플루로 인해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했고 그 경고는 점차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신종플루는 기존의 계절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와 유사하게 비말 전파로 전염이 된다. 즉, 감염된 사람의 재채기나 기침을 통해 주로 사람 대 사람으로 감염자와 일, 이 미터 떨어진 사람에게 비말이 튀어서 전염되는 것이다.
신종플루의 대표적인 의심 증상은 기침, 목 아픔, 콧물, 코막힘 등 호흡기 증상과 더불어 삼십칠 점 팔 도씨 이상의 발열이 나타난다. 증상은 독감과 비슷하지만 다른 점은 신종플루의 전염력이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이다. 전염기는 보통 증상이 발생하기 하루 전부터 발생 후 칠 일까지 전염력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으며 어린이의 경우는 십 일 이상으로 길어질 수도 있다.
현재까지 밝혀진 확진자 중에서의 사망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주된 사망 원인은 바이러스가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호흡기 점막을 건드리게 되겠고, 이에 반응하는 우리 면역 반응이 과다하게 일어나는데요. 이런 면역 반응을 저희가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합니다. 사이토카인 폭풍 이후에 그런 호흡기 손상, 세포의 손상이 오는 급성 호흡 곤란 증후군이 따라오게 되겠고요. 이어 심근의 손상이 오면서 심기능 저하가 오게 되는데, 이런 호흡 곤란과 심기능 저하로 인해 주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럼 바이러스는 어떻게 확산되는 걸까? 바이러스의 생존법은 한마디로 기생이다. 생존에 필요한 물질로서 핵산과 소수의 단백질만을 가지고 있으므로 그 밖의 모든 것은 숙주세포에 의존하여 살아간다. 동물, 식물, 세균 등 감염되는 숙주세포에 따라 나누기도 하지만 임상 증세별로 분류하는 것이 더 일반적이다. 그렇다면 신종플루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 신종플루의 보편적인 치료제는 스위스계 제약회사가 생산 판매를 독점하는 오셀타미비르, 즉 타미플루다. 바이러스는 언제든 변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긴장의 끈을 놓쳐선 안 된다. 신종 바이러스가 나타나면 백신을 만드는 데만 수개월이 걸릴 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가 변이를 일으켜 갑자기 치사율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다.
현재 인플루엔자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체내로 들어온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는 타미플루나 리렌자 같은 항바이러스 제제가 대표적으로 쓰입니다. 그런 이런 항바이러스 제제는 체내로 들어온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것이고요. 체내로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것 자체를 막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막연한 두려움으로 약을 복용하시는 것은 지양하시고요. 과다하게 이렇게 지나치게 약제를 복용할 경우에는 약제 내성을 가져올 수 있고 또는 변종 바이러스의 출현을 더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인류의 기술이 발달하고 문명 또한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여전히 인류는 인류를 위협하는 신종 인플루엔자에 노출되어 있다. 앞으로 바이러스를 쉽게 예방하고 퇴치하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가 계속돼야 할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이기는 길은 철저한 예방과 신속한 치료뿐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라는 말이 있죠. 정부와 국민 모두 이제부터라도 방심하지 말고 또 그렇다고 지나치게 불안해하지도 말고요. 차분히 대처해야 합니다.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최선입니다.